십팔. 일자사. 한 글자를 가르쳐준 스승이란 뜻으로 핵심을 짚어주는 유능한 스승을 가리킨다. 옛날 옛적 어느 작은 마을에 학구열이 높은 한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소년의 이름은 준혁이었습니다. 준혁은 항상 지식을 탐구하고 싶어하는 열정을 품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준혁은 마을의 유명한 스승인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선생님은 지혜롭고 유능한 선생님이었습니다. 준혁은 선생님의 지혜를 배우고자 그에게 제자로 받아들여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선생님은 준혁의 열정을 알아보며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준혁아, 나는 너를 한 글자 선생님으로 가르치겠다. 그러나 내게서 이해할 수 있는 한 글자를 선택해야 한다. 어떤 글자를 원하겠느냐? 준혁은 잠시 생각한 후 대답했습니다. 선생님, 제게서 가장 중요한 가치를 담고 있는 한 글자는 배움기라고 생각합니다. 배움은 계속해서 지식과 경험을 습득하고 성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선생님은 준혁의 대답에 웃으며 인정하는 눈빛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는 준혁에게 동화 속 이야기를 통해 이 가치를 가르쳐 주려고 했습니다. 한때는 마을에 큰 고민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자신을 성장시키고 지식을 얻을 수 있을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이때 준혁은 마을 사람들에게 자신이 배움을 가르쳐 주기로 결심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호기심 가득한 마음으로 준혁의 가르침을 받아들였습니다. 준혁은 마을 사람들을 모아 한 글자 한 배움의 의미를 설명하고 지식을 얻는 방법과 성장의 중요성을 알려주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준혁의 가르침을 받아들이며 한 글자 한 배움의 가치를 진정으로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배우고 발전하기 위해 노력하며 지식을 습득하는 새로운 방법들을 찾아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마을은 학문적인 중심지로 변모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를 가르치고 지식을 나누며 함께 성장하는 문화를 형성했습니다. 준혁의 한 글자 배움의 가르침은 마을 사람들에게 지식과 지혜를 가르쳐주는 귀중한 선물이 되었습니다. 일자살의 이야기는 한 글자를 가르쳐준 스승의 가치를 상징합니다. 준혁은 배움이라는 한 글자를 사람들에게 가르쳐줌으로써 지식과 성장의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마을 사람들에게 영감과 희망을 주며 함께 학문적인 세상을 구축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